안녕하세요, 운스입니다. 오늘은 롯데캐슬 드메르 동호수별 조망분석 이 회차를 진행할 거고요. 어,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어, 조망 분석하러 가볼게요. 네, 오늘 확인할 동호수는 화면에 보이는 총 다섯 세대고요. 이제 제가 좀 세대수를 어, 적게 하더라도 자주 자주 올리는 식으로 일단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확인할 동호수는 일단 A동, 네, A동 삼천구백오 사십오 비 타입이죠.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A동 삼천구백오 어, 사십오 비 타입, 일단 거실 정면으로 보이는 어, 조망이고요. 어, 일단 정면으로 보시면 이게 이제 부산역이 보이죠. 그리고 부산역이 최근에 뭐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보행데크가 이렇게 어느 정도 지어지고 있습니다. 네, 보행데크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여기 이제 부산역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요 북항 재개발 구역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이렇게 오거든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부산역에서 너, 넘어오는 이제 보행데크가 이렇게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부산역에서 하차하시면 요렇게 뭐 길 안 건너시고 그냥 이렇게 걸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면 네, 드메르까지, 네, 뭐 G7 드메르까지 이렇게 오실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요게 이제 어느 정도 건설이 되었고요. 그리고 뭐 G7 뭐 당연히 보일 거고요. 어, 일단 우측 먼저 보시면 이제 우측은 이제 초량 쪽, 네, 조망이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렇게 해서 뭐, 어, 조망이 괜찮습니다. 여기도 일단, 네, 이렇게 해서 부산역이랑 이쪽이랑 뒤에 조망도 시원하게 나오죠. 네, 조망 괜찮죠. 네, 전체, 전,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상당히 괜찮죠. 여기도. 음, 일단 우측은 이렇고요. 밑에도 한번 볼까요? 네, 밑에도 약간 이런 느낌. 층이 높다 보니까 확실히 네, 밑에 쪽이 좀 작게 보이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어, 요쪽이 이제 조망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실제로 여기 이제 동원 더 게이트가 이제 뭐 지금 조감도대로 생긴다면 대부분 조망을 가리긴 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건물 사이로, 사이 조망이 좀 나오긴 할 건데, 네, 그래도 조망을 좀 가릴 겁니다. 근데 뭐 그건 아직 확실하지 않으니까 일단 조감, 어, 조감도 상으로는 그렇다는 거고, 어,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조망, 어, 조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재개발되는, 네, 북항, 네, 구역 이렇게 조망이 나오고요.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참고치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동원 더 게이트가 생기면 이쪽은 네, 거의 다 가릴 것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A동 사천이백삼 호 일, 이, 삼 요 색깔 파란색이네요. 구십 에이죠. 구십 에이 사천이백삼 호 한번 볼게요. 네, 다음은 A동 사천이백삼 호 어, 거실 정면 조망이고요. 일단 정면으로 네, 북항대교가 어, 너무 잘 보이죠. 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어, 크루즈 부두랑 네, 전체 부두가 이렇게 보이고, 여기 이제 감만 부두 쪽이랑 여기는 이제 영도 쪽. 그리고 이제 우측, 어, 좌측은 뭐 이쪽에 앞, 앞라인에 가려서 가리고요. 이제 우측을 보시면 뭐 당연히 북항 재개발 구역이 잘 보이는데, 어, 여기도 뭐 일단 뭐 대충 말씀드리면 이제 동원 더 게이트가 들어서면 솔직히 이쪽이 거의 다 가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일단 조감도대로 지어진다 하면 이쪽이 거의 가려지게 되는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좀 아쉽고요. 뭐 일단은 뭐 한번 봐야겠지만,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네, 요게 이제 여객선 터미널 요게 나오고요. 네, 그래서 아래쪽은 요런 조망이 나오고요. 네, 그래도 정면으로 이 조망이 뻥 뚫려 있죠. 네, 북항대교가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네, 괜찮을 겁니다. 네, 뭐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한 조망이죠. 그리고 이제 작은 방 쪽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제 사천이백삼 호 어, 작은 방 조망이고요. 어, 일단 우측으로 이제 사, 오 라인이 가리고 있죠.
어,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제가 보는 포인트는 어, 작은 방에서 한 포인트 기준으로 좌우를 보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조금 더, 어, 그 개방감이, 개방 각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 임의의 포인트를 한 포인트를 잡아서 보는 겁니다. 어쨌든 이쪽으로 보시면 부산역 말씀드렸던 요쪽이 나오고요. 그리고 G7이 나옵니다. 그래서 부산역 조망이라 봐야겠죠, 여기는. 그리고 아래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이쪽도 어, 북항 요 친수공원이랑 뭐 오페라하우스가 잘 보이는데, 어, 여기도 이제 동원 더 게이트가 딱 들어서면 거의 다 가립니다. 네. 그래서 음, 아직 네, 조감도니까 제가 <laughs> 얘기 드리지만 조감도니까 그럴 거라 예상됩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한번 일단 어, 동원이 들어오, 어, 들어오기 전까지 조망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조망이 잘 나옵니다. 어쨌든 괜찮죠? 네, 여객선 터미널 보이고, 음, 이런 식으로 북항대교도 네, 보일 거고요. 음, 괜찮죠? 네, 조망이 좋습니다. 네. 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B동 천사백십이 호, 어, 칠십일 에이, 요거, 요거죠. 천사백십이 호 한번 볼게요. 네, 다음은 이제 B동 천사백십이 호, 어, 이쪽이 이제 감만 쪽이랑 우암동 쪽 조망이 나오고요. 어, 일단은 이제 뭐 이쪽이 이제 감만동, 네, 전체적으로 하고, 뭐 남구 쪽, 요 감만부두랑 조망이 보이고요. 요게 이제 여객선 터미널이죠. 그리고 우측에, <clears throat> 우측에 어, 북항대교가 이렇게 나오고요. 네. 뭐 아래 한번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네, 여객선 터미널이랑 이렇게 나옵니다. 조망이 조망이 괜찮죠, 여기도. 네, 좀 더 보시면 뭐 이렇게 해서, 네, 다리가 거의 두 개 다 나오네요. 네, 조망이 좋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조망이 괜찮고요. 그리고 어, 이쪽에, 아, 요 앞에가 아마 또 우암 이 구역인가? 뭐 하여튼 여기 또 재개발하는 데고, 뒤에 요 파란색 보이시죠? 요게 올라온 게, 어, 용호동 W, W고, 요 하늘색이 이제 엘시티 쪽이고요. 네, 일단 이렇게 조망이 나오고요. 그리고 좌측을 쭉 보시면, 어, 일단, 어, 도심 쪽 조망이 나오겠죠. 한번 볼게요. 자, 쭉쭉 하면은 음, 이렇게 조망이 나오는데, 음, 아, 여기가 어디냐면, 아, 요게 제가 좀 반영한 건데, 이제 문현동 쪽 금융단지 쪽입니다. 예, V, 요 검은색 높은 게, 어, 비아이에프씨, 예, 잘 보이죠? 예, 요게 이제 좀 그 부산에서 좀 높은 고층 건물이다 보니까 제가 요거 일단 기준으로 잡기 위해 안 넣었고요. 어쨌든 요 문현동이랑 이렇게 해서, 네, 조망이 남구 쪽 조망이 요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시내 조망이 요렇게 나오고요. 괜찮죠? 그리고 네, 이쪽도 뭐 이제 또 추가로 이제 개발이 될 거니까, 네, 공공 뭐 그 기관도 들어올 거고, 어, 요쪽도 전체적으로, 네, 어, 북항 개발 이 구역이니까, 네, 개발이 되면 멋지겠죠. 네, 어쨌든 이런 조망이 나올 겁니다. 네, 괜찮, 괜찮죠. 멋지, 아, 멋진 조망입니다. 일단 그 북항대교 다리가 두 개가 나온다는 게, 아, 여기가 좀 그게 괜찮네요. 네, 자, 이제 넘어갈게요. 다음은 이제 천사백십이 호 작은 방쪽 조망이고요. 어, 일단 작은 방쪽 조망은 보시면 일단 요, 어, 진구 쪽이랑 남구 쪽, 요 문현동 쪽, 네, 조망이 도심 조망이 나오고요. 네, 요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비아이에프씨 검은색 건물, 요 뒤에 회색이, 예, 요 호텔이랑 오피스텔 뭐 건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삼환 골든뷰. 어, 근데 여기도 알, 어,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가 공공 업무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공공기관들이 아마 들어오기 때문에 저층 쪽은 조망 간섭이, 어, 생길 수밖에 없을 거라고 뭐 염두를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공공 업무 지역이거든요. 이게, 어, 드메르가 요 디쓰리 요색 여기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 이제 건물이 좀 생기면 뭐 간섭이 있다고 보시는 게 뭐 정신 건강에 좋죠. 네. 어쨌든 뭐 그렇게 생긴다 해도 어쨌든 요쪽이 이제 조망이 뭐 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우측을 보시면, 네, 우측 쪽은 이제 아까 보셨던 이제 남구 쪽, 네, 조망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간만 우암동 쪽 하고 뭐 뒤에 요 더블유 뭐 아까 설명드렸던 거니까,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A동 천일 호고요. A동 천일 호가 이제 요거죠. 구십 비 타입 일 호 라인 요거 한번 볼게요. 네, A동 천일 호죠. 어, 일단 구십, 십일 층, 뭐, 어, 십, 십일 층 이하인 분들은 제가 저층 조망 분석한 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좀 일단 참고하셔서 보시면 도움이 되고요.
어, 아시다시피 일단 여기가 여객선 터미널이 이게 좀 이슈가 되는 건데, 요게 이제 유선형이라서 뭐 요렇게 해서 아마 요렇게 내려올 건데, 어, 보시면 잠깐만요. 여기 이제 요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요렇게. 그래서 어, 여기가 이제 요렇게 내려오는 요쪽인데, 음, 여기가 이제 어, 북항대교는 요렇게 한 개 반 정도 보일 거고요. 네, 여기 이제 이쪽으로 해서 바다가 뭐 아주 살짝, 네, 보일 것 같아요. 일단 정면 조망이고요. 네, 우측 쪽으로 보시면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북항대교, 아, 북항 재개발 구역이 보이고요. 여기도 어, 말씀드리면 음, 동원 어, 더 게이트가 요렇게 뭐 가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일단 여기 봐야죠. 네, 여기가 이제 친수공원, 네, 그리고 여기가 오페라하우스, 요쪽 오페라하우스 지금 열심히 짓고 있죠. 네, 여기 아까 보셨던 게 이제 G Seven, 음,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렇게 보이고 이제 또 뭐 동원이 이렇게 들어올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릴 수 있다는 얘기고요. 어, 일단은 그래도 여기는 어, 북항대교가 한 개 반 보이죠. 영도도 잘 보이고, 예. 그리고 어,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여기, 여기 이제 어, B동이죠. 앞동, 앞동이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요 왼쪽으로도 뭐 고개를 많이 꺾으시면, 예, 저쪽으로 뭐 저 남구 쪽도 좀 보이, 보이겠죠. 예, 어쨌든 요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작은 방 쪽 한번 볼게요. 네, 이제 천일 호 이제 작은 방 쪽 조망이고요. 어, 여기 정면으로 보시면 이제 여기, 어, 문현 금융단지가 정면으로 보이죠. 네, 그리고 여기 뭐 진구, 어, 서, 서면 쪽 이제 중심가랑 뭐 이렇게 다 보이는데, 여기도 이제 공공기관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 건물이 들어서면 조망이, 네, 간섭이 될 수 있다. 요거는 감안하시고요. 어, 일단 우측 쪽 요거는 이제 앞동 라인이에요. 간섭되는 거고요. 네, 요렇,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감만부두 쪽 보이고, 뭐 여기, 네, 문현동 쪽, 네, 보이고요. 어, 좌측 보시면 여기도 이제 초량 쪽 보이고, 여기, 네, 이렇게 간섭이 되죠. 네, 그래서 여기는 뭐 이렇게, 어, 개발이 될 거라서 조망은 괜찮겠지만 이제 앞쪽이 어떻게 들어서느냐에 따라서 조망 간섭이 있을 수 있음을, 네, 참고하, 참고하시면 됩니다. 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B동 구백육 호, 어, B동, B동 요 앞동 쪽에서 육 호가 아, 요 노란색이죠. 노란색 요거 여기서는 이제 요, 어, 여기, 여기 라인 되겠네요. 구 층이면 여기 좀 되겠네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구백육 호 이제 거실 정면 조망이고요. 어, 여기가 이제, 어, A동 저 이제 칠십일 타입 쪽, 네, 요, 요거, 요, 요 라인이죠. 네, 그 조망이 이렇게 보이고요. 네, 그리고, 어, 우측 보시면 여기가 이제, 네, 뒤에 초량 쪽 해가지고 이렇게 조망이 보이죠. 그리고, 어, 이쪽 우측으로 고개 돌리시면, 네, 뭐 자천동이라 해가지고 진역 쪽 조망까지 뭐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뭐 산도 보이고 여기는 또 조망이, 도심 조망이 괜찮게 나오죠. 네, 또 우측 조망이 이렇게 나오고요. 네, 그리고 뭐 밑에도 한번 볼까요? 밑에도 이렇게 해서 뭐 상가 건물도 좀 보일 거고요. 네, 그리고 좌측으로 한번 가볼게요. 좌측으로 가시면 어, 옆으로, 네, 이렇게 해서, 음, 부산역, 어, 조망이 나오겠죠. 부산역 쪽, 네, 이렇게 나옵니다. 조망이 잘 나오죠. 네, 여기는 뭐 동원 더 게이트가 들어선다 해도 이렇게, 음, 크, 크게 간섭은 없을 겁니다. 이쪽은. 네, 어쨌든 이렇게 조망이 이렇게 나오고요. 부산역 쪽 조망이. 네, 이렇게 해서 요 G7도 보이고, 네, 괜찮죠? 여기도. 음, 뭐 일단 크게, 어, 정면으로 이쪽이 이제 뒷동이 보인다는 거 빼고는, 네, 반이, 요 반쪽은 좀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네. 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어, 동원 더 게이트가 뭐 간섭되지만 충분히 메리트 있는 조망입니다. 이 조망 보십시오. 네, 그래서 충분히 뭐 좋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에 또, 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